그러면은 이슈들도 한번 짚어보시죠.
네.
네, 단연 트럼프 대통령 <laughs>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에어포스 원에서 인터뷰하는 모습 이렇게 캡처를 하나 해봤는데
주말마다 에어포스 원 타고 어디 갈까요? 집에 가는 걸까요?
뭐 유에프씨 보러 갔던 거 아닌가요?
또! 그렇군요. 아니, 매 주말마다 지금 에어포스 원에서 이- 인터뷰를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어. 맞아요. 뭐 어디 놀러 가잖아요, 자꾸.
네, 네.
그래서 뭐 에어포스 원에서 기자회견, 기자들이 이제 좀 질문을 했죠.
네.
어, 반도체 관세 관련해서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그 답변 월요일에 구체적으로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 부분은 많이들 아실 텐데 사실 이제 십일 일에 반도체 관세 같은 경우는 상호 관세에서 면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십이 일에 조금 더 구체적인 소식들이 나오면서 시장에 좀 혼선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관련 소식들 한번 체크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트럼프 대통령도 이 소식에 대해서 조금은 정리를 해 나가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어, 반도체 그리고 전자제품 관세 계획에서 면제됐다는 보도를 좀 부정을 했던 모습이고요. 여전히 이십 퍼센트 관세는 부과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루스 소셜의 내용을 올렸는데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은요.
네. 이 시작부터 단어 보십시오.
노바디.
노바디.
<laughs> 네.
이게, 이게 아무 때나 쓰는 단어가 아니란 말이죠, 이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던 모습인데요.
네.
이 불공정한 무역수지 그리고 비화폐성 비관세 장벽에 대해서 그 어떤 나라도 면제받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뭐 관세가 면제된다라고 금요일에 발표가 됐던 거에 대해서 사실 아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여전히 이십 퍼센트대 펜타닐 관세 부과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이제 중국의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된다라고 발표를 했었잖아요.
네.
이 백사십오 퍼센트에서는 앞서 이제 이십 퍼센트 펜타닐 관세 이십, 어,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되는 거고 거기에 상호 관세 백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건데 반도체에 대해서 백이십오 퍼센트가 부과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 품목 같은 경우는 다른 관세 범주로 이동한 것뿐이지 실질적인 면제는 아니다라고 정리를 좀 해나가는 모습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주말 사이에 좀 내어, 나왔던 이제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이 러트닉, 어, 상무부 장관이 또 여러 가지 발언들을 내놨죠.
네. 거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거기서 혼선이 좀 시작이 됐나?
어?
아, 이 기대감이 꺾이는, 네.
예, 예, 그러니까 와, 이제 월요일이 되면 주식 사야지 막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러트니가 아니야 아니야 잘 들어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분위기가 약간 이상하다 싶었더니만 이런 이야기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음, 맞아요. 어. 음. 맞습니다. 어, 러트닉이 그래서 했던 이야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네.
이번 관세 면제 조치는 영구적인 면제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관세 정책은 여전히 유동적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변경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이거를 장기적인 정책 변화로 조금 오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관세 다시 부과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다는 거 염두해둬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 조금 부정적인 기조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어, 아직 타이밍 아니네?
음.
라고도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앞서 상호관세 발표를 하면서 언급이 됐던 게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의약품도 해당이 됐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짚어보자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품목관세가 일 개월 내에 발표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의약품 같은 경우는 이 개월 내에 또 따로 품목관세를 따로 빼서 발표한다라고 하니까 어, 사실은 이제 완전히 면제가 된다거나 유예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여전히 좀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의약품하고 반도체 관련해서 지난주 중반에 곧 발표할 거야.
네.
곧 이십사 시간 안에 발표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지금 한두 달 내로 또 기간이 확 밀려났어요.
음. 네.
이 부분도 진짜 좀 전에 김주영 캐스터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시간은 벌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나갈지, 그 사이에 또 무엇, 어떤 이야기를 해서 그 기간을 또 줄일지 아니면 그 관세율을 더 높일지 상황을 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앞서서도 좀 이제 국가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지켜보는 모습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의도도 좀 있는 것 같고 또 계산기 두드려 봐야 되니까 시간을 좀 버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맞습니다. 네.
뭐 그래서 사실은 애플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소식들이 나왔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뭐 국내에서는 지금 삼성전자가 베트남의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좀 한숨 돌린다 이런 평가들이 좀 지배적이었는데 어, 국내장에서 조금 어떻게 반응할지도 한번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주말 동안에 우리 국내 그 언론사의 경제부 기자분들이 되게 신나서 뭔가 기사를 준비하셨을 텐데 이럴 줄 알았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바빴죠. 네. 아, 저 뭐 저희가 저번 주였나요? 호떡 뒤집듯이 <laughs> 뒤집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계속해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어, 주목을 나오는 이슈들을 좀 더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죠, 그죠. 네, 네.
확실히 이제 십사 일 현지 시간으로 발표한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에 시장이 많이 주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밤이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얼마나 변동성이 나올지 좀 걱정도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소식들이 있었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렸고요. 중국 관련해서도 좀 간단하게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반도체 상호관세에서 면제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어, 중국에서는 이거 스몰 스텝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조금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고요.
네.
그렇지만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 그러니까 상호 관세를 완전히 폐지해라라고 촉구를 좀 했습니다.
아하.
온라인 성명을 좀 내놨는데요.
네.
어, 미국이 지금 국제사회의 목소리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 귀를 기울여야 되고 또 이 잘못된 상호 관세 조치 폐지해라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큰 발걸음을 이제 좀 내딛기를 바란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어, 중국은 아직 어떤 대응을 크게 내놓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뭐 관련해서 그냥 언급 정도만 했던 건데 오늘 또 관련해서 좀 어떤 대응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추측도 해봅니다.
네.
관련 소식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좀 도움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간만에 머스크 소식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애플이 하도 떨어지면서 관심이 애플에 가 있다 보니까 한동안 또 테슬라에 대해서 살펴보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가져와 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아까 그 에어포스 원 그거 타고 뭐 다닌다 했는데 유에프씨 이렇게 또 셋이 봤더라고요.
네. 네네.
네.
아하.
트럼프 대통령, 뭐 일론 머스크 그리고 아들이잖아요. X 이렇게 또 같이 어, 유에프씨 경기를 관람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사실 뭐 최근에 트럼프랑 뭐 머스크랑 좀 사이가 안 좋다 이런 소식들도 있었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아, 우리 사이 좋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은데 지금 표정들과 거리를 봐서는 좋아 보이지 않아요?
네. 아, 서로 다른 데 보고 있어서.
두 사람의 거리도 상대적으로 매우 멀어요.
<laughs> 네. 아, 이전보다 좀 벌어진 것 같죠?
많이 벌어진 것 같은데? 지금 한 사람이 서 있을 정도의 거리감이 제, 제, 저만 그렇게 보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어, 일단 연출을 했는데 그닥 그림이 예쁘지 않네요.
네. 음. 네. 음. 좋진 않다. 네.
네.
어쨌든 요렇게 한 번 더 회동을 가졌다라는 것도 가볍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저기 댓글에 최민수님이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났음.
네.
전용기를 저렇게 놀러 다니면서 쓰면 뉴스 도배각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와 좀 연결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주말에 또 기사가 하나 나온 게 바이든 행정부 때와 트럼프 행정부 때 지금 지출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네요. 네.
지금 분명히 도지에서 계속 사람도 줄이고 뭔가 돈을 줄이겠다고 하고 있는데 오히려 바이든 행정부 때보다 돈을 더 많이 쓰고 있다.
도지? 맞아요. 삭감을 하고 있죠. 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더 쓰고 있다.
아, 아, 덜 쓰고 있다. 바이든. 아, 더 쓰고 있다.
네, 트럼프가 더 쓰고 있다.
그때보다. 아, 네.
줄인다고 했는데 늘려 쓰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또 나오고 있어서 아마도 또 여기에 대한 또 트럼프의 이야기도 또 나오지 않을까.
음. 어떤 소식들이 올리겠죠.
네.
사실 그동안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에 아, 나 바이든 행정부 때보다 이만큼 더 잘하고 있다. 뭐 이만큼 예산 잘 줄이고 있다라고 계속 언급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고 또 뭐 내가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성과를 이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언론 플레이를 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관련해서 또 이제 한번 살짝 긁혀가지고 <laughs> 또 내용들 나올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테슬라 관련해서 소식이 하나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가져봤는데, 네, 맞습니다.
네. 오, 이거 신형 모델이네요?
그리고 이게 뭐 새벽에 좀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빠르게 좀 가져와 봤는데요.
맞다.
지금 이게 운전자 없이 에프에스디로 지금 자율주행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맞다. 네, 네.
이게 기가 텍사스 공장 출시를 이런 식으로 무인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저 생각을 또 안 해봤네요. 자동차가 우리가 차를 계약하면 차를 갖다 주거나 아니면 공장에 가서 받아오거든요.
네. 음. 가져다 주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시간이 되면 자기가 직접 받아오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사람이 가져다 준단 말이죠.
네. 음.
그 생각을 못했네.
그러니까요. 요렇게 생산 라인 끝에서 출하가 된다라고.
네. 생산되자마자 고객한테까지 자동으로 갖다 준다.
맞아요. 음. 네.
어, 이거 진짜 생각 못했습니다.
요렇게. 영상이 굉장히 괜찮죠?
네.
네, 그래서 어, 요거는 오늘 한번 좀 알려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고요.
오. 네네.
또 뭐 캘리포니아, 뭐 네, 그리고 텍사스 공장 간의 오만 마일 자율주행 거리가 또 축적이 됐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쨌든 텍사스 이 공장, 테슬라 공장에서 에프에스디 무감독 모드가 실제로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또 국내 시장은 사실 주말 사이에 마찬가지로 아, 반도체 어, 괜찮나 하고 기대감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소식들 좀 있을지 이어지는 박명석의 케이픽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저희 또 계속 유알엘 띄워드리잖아요.
네.
이렇게 편하게 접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밤에 나오는 트럼프 관련한 소식들 좀 여러 가지 준비해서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